예. 풀어주고, 요, 요게 이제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게, 우리 그, 저, 연마, 그, 저, 마, 저, 외, 외형 연마처럼 푸시 타입이 이게, 예, 같은 방향.
예, 예, 예. 어, 알죠. 뭐, 그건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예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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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헷갈릴까봐, 이거 저쪽하고 이거 하고 헷갈릴까봐.
어차피 저쪽은 나사가 반대 방향으로 때문에,
응. 그죠?
어, 어차피 기본에도 안 들어갈 건데, 뭐, 뭐, 폰으로 해야지.
짧은 게 저쪽.
예.
예, 긴 쪽에 어, 이쪽.
음, 그때, 예,
휠 바꿀 때, 어, 십이. <clears throat> 얘는 회전 방향이니까 안 틀려도, 그냥 어쨌든 이 방향만 돌아가면 방향이 틀리지 않아요. 멀리 가고 안 가고, 얘는 이제 어쨌든 잡아놓고, 음, 밀고, 시계 방향 밀고, 음.
예,
얘는 한번 얼마큼 올라가는지 한번 볼까요? 얘를 풀고, 얘, 얘를 풀어놓고,
예. 최대 올리면
한번 올라가는 거 올라가요. 백팔십까지 올라가요, 백팔십.
다 같은데?